이제 조금 그 역사적인 차원을 다루도록 할게요. 우리 한국 교회에 이 방언이라고 하는 것이 소개되어지고 에, 실행되어지게 된 것은 언제부터일까요? 어, 이거를 좀 말씀드린다면 한 천구백삼십 년대 전부터도 이 우리나라의 오순절주의 선교사들이 외국에서 들어왔고 그들이 방언에 대한 소개를 한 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우선 드리겠고요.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대 때 이런 오순절주의 신앙이 우리나라에 에, 상당히 소개되어지긴 했지만, 그러나 이 신앙이 계속 확산되어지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우리나라에는 여러 혼합주의적인 그, 어, 잘못된 영성운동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 운동과 함께 이 방언도 역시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오순절주의 선교사들이 이 방언에 대한 소개를 우리나라에 하긴 했지만, 그러나 이것이 에, 완전히 그때부터 확산되어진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방언이 좀 보편화되어지기 시작한 것은 언제부터일까? 아, 그것은 어, 우리나라의 천구백오십 년대 말, 에, 그때 우리나라의 오순절주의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다시 들어오고, 그때 조용기 목사님과 같은 분이 이 오순절주의 선교사님들과 함께 우리나라의 하나님의 성회라고 하는 교단과 교회를 만들고 그때부터 사역을 하면서 이 방언에 대한 강조가 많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장로교, 감리교, 또 성결교, 침례교 계통에서 많은 신자들이 그 순복음교회로 이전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 가운데 중요한 이유가 하나가 뭐냐면은 이 방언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즉 장로교, 감리교 이런 데서는 이 방언을 하는 사람들을 좋은 시선으로 보지를 않았거든요. 그리고 방언은 특별한 경험이지 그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또 잘못된 방언도 많어. 가짜 방언, 마귀 방언도 많어. 라고 하는 이러한 방언에 대한 부-, 부정적인 그러한 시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숨어서 방언을 한다든지 공개적으로 방언을 못하던 사람들이 이 순복음교회가 이 방언에 대해서 아주 공개적으로 또 권장을 하니까 많이 옮겨가게 되어진 그 이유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순복음교회가 부흥을 하게 되면서 나머지 다른 교단에서는 이 순복음교회의 신앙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개혁주의 신학자들이 이 오순절주의의 순복음 신앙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시각을 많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개혁주의 신학자들 가운데는 오순절주의 신앙에 대해서 굉장한 그 반대와 이런 신학적인 비판을 많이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이제 방언 문제로 인하여 이제 크게 무리가 일어나고 신학적인 논쟁이 이제 일어나는 시대가 이제 있게 되어집니다. 그랬을 때에 특별히 그 일에 논쟁의 불씨를 제공한 사람들은 특별히 개혁주의 신학자들의 영향이 컸습니다. 개혁주의 신학자들은 주로 아브라함 카이퍼라든지 벤자민 워필드, 리차드 게핀 같은 정통 개혁주의 신학자들의 영향을 받고 그들로부터 공부를 하고 우리나라에 들어왔죠. 그래서 들어와서 보니까 우리나라 한국교회의 보수적 신앙이 굉장히 그 개혁주의적으로 볼 때에 잘못되어져 있는 부분이 많더라 이거죠. 임박한 종말론을 강조하는 한국교회 신앙, 또 병고침의 신유의 은사를 강조하는 신앙, 그 다음에 성령 세례를 강조하는 신앙, 그 다음에 뭐 방언을 강조하는 신앙, 이런 것들이 개혁주의 신학으로 볼 때는 굉장히 문제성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그 일에 가장 대표적인 역할을 하신 분이 박형룡 박사입니다. 박형룡 박사가 총신의 그 대표적인 분으로서 이제 개혁주의 신학을 한국교회에 확장시켜 나가게 될 때에 그가 받았던 프린스턴 신학교에서의 영향을 따라서 성령 강림의 단회성과 성령의 은사의 중단성을 강조하게 됩니다. 성령 강림의 단회성이라고 하는 것은 중생할 때 성령 세례는 이미 되어지는 것이지 더 이상 두 번, 세 번 이거 아니다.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은사의 중단성. 이건 뭐냐면 초대교회 때 사도들을 통하여 나타났던 기사와 이적의 그러한 성령의 은사들은 사도시대로 끝나는 것이고 이제 그 이후 시대에는 그런 은사들이 계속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은사중지론인데요. 이런 은사중지론에 입각한 그러한 성령론을 한국 교계에 자꾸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박형룡 박사가 선두에 서고 그 이후 많은 장로교 신학자들이 그 뒤를 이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럴 때에 결국 우리나라에는 성령론 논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이 타겟은 오순절 신앙을 결국 비판하는 것이었는데 그것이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됐냐면 개혁파 내에서 성령론이 벌어지게 됐어요. 성령론 논쟁이 일어나게 됐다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자, 오순절주의를 타겟으로 해서 비판한 건데 정작 성령론 논쟁이 일어난 곳은 개혁파, 그것도 이제 장로교, 그것도 예수교 장로회 내에서 이러한 성령론 논쟁이 벌어졌고, 그 성령 논쟁의 그, 어, 진원지가 어디냐면 바로 총회 신학교, 그 다음에 부산에 있는 고려신학, 그 당시에 고려신학교, 이 두 신학교가 장로교 예장, 예수교 장로회의 아주 대표적인 그런 학교들이었는데, 이 두 학교에서 다 성령론 논쟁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박형룡 박사의 개혁주의 성령론에 대하여 토를 달기 시작한 사람이 누구냐면 그 당시 총신 교수였던 차영배 박사였습니다. 이 차영배 박사는 서 있는 노선이 뭐냐면 바로 한국교회의 보수적 신앙의 자리에 서가지고 성령 세례를 강조하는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박형룡 박사하고 부딪힐 수밖에 없었죠. 아, 총신에서는 그랬고요. 그 다음에 부산에서는 고신에서 안용복 교수라고 하는 구약학 교수가 성령을 굉장히 강조하면서 성령 세례를 강조하다가 결국에 잊지 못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됐고, 총신에서는 차영배 박사가 결국에 거기서 잊지 못하고 자리를 옮기는 일이 벌어지게 됐던 거죠. 그러니까 장로교 예장 내에서 대표적인 두 신학교에서 다 같이 성령론 논쟁이 벌어지게 되었으며, 그것이 이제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 때의 성령론 논쟁의 내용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는 막 성령론 논쟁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오순절주의 성령론이 하나 있죠. 그 다음에는 개혁파 계통의 두 가지 성령론이 있었죠. 하나는 개혁주의 성령론이 있고, 하나는 한국 보수적인 성령세례를 강조하는 성령론이 있었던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웨슬리안 계통의 성결론이 또 하나 있었어요. 자, 그런데 말이죠. 이 차영배 박사나 그 안용복 박사가 오순절주의자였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분들이 만약에 오순절주의자였다면 차영배 박사나 안용복 교수는 아마 방언을 강조했을 거예요. 성령 세례 받은 그 중요한 뚜렷한 증거가 방언이다 라고 말했겠죠. 이 차영배 박사, 안용복 교수는 절대 방언을 강조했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령 세례를 강조했어요. 그러니까는 제가 지난번 강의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구 세기 후반 부흥운동 때는 중생의 경험 외에 제 두 번째 축복으로서의 성령 세례를 강조하는 그런 부흥운동이 많이 있었다고 그랬죠. 그랬을 때에 무디라든지 알에이 토레라고 하는 사람들은 성령 세례가 바로 사역의 능력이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 안용복 교수나 그리고 차영배 교수의 노선이 바로 그 노선이었던 거예요. 그 노선이 바로 한국 평양 대부운동의 성령론의 노선이었고, 그 노선이 계속되어져 온 한국교회 신앙과 그리고 외국에서 개혁주의 성령론을 공부하고 돌아오신 박형룡 박사의 그 라인과의 충돌이 벌어지게 되어서 그것이 바로 장로교 내부의 성령론의 논쟁의 시대가 그렇게 해서 일어나게 됐다. 아마 그렇게 깊은 데까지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기울이지 못했겠지만, 그러나 오늘 이와 같은 강의를 통해서 아, 그래서 그래서 이런 구분이 생겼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게 되는 거죠.